와이와이.
하이.
하이.
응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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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응.
응, 응.
왜? <laughs> 해.
그냥, 음,
야, 내가 방금 녹음한 걸 들어봤는데 내 목소리 진짜 심각하게 작더라.
어,
<laughs>
그래?
음, 내가 생각하기에는 내가 평소에 학교에서도 목소리가 정말 작은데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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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통화할 땐 더 작은 것 같아.
아니,
<laughs>
응.
응,
음, 역시 네로는 목소리가 작은 거였구나.
저기요? 그럼 핸드폰, 핸드폰이 안 좋은 건 줄 아셨어요?
난 큰 편인 줄 알았는데. 큰 편인 줄 알았는데. 내가 작은 거구나. 네로도 작고, 나도 작고, 다 작았어. 사실 알고 보니까.
아,
그런 거였어? 그런 거였어.
그런 거였군.
딴딴딴, 딴딴딴.
뭐래. <laughs> 흠,
음, 음. 오늘 영어 공부해야 돼.
어쨌든.
싫어, 영어 싫어. 영어 짱 싫어.
나는 이제 십 분만 있으면 학원에 간다.
영어,
아, 망했다.
영어 죽여버려.
예, 예. <laughs>
음. 음.
넌 지금 뭐해?
나 기다리고 있어.
응, 뭐를?
수업 시작을 기다리고 있어.
나는 지금 맛있게 말주를 냠냠거리면서 먹고 있어.
응. 나쁜, 나쁜 장래로.
예, 나 나쁘다. <laughs>
응, 더 나빠.
근데 근데 녹음을 들어보니까
응. 응.
웃을 때가 제일 목소리가 커.
내가 커, 네가 커?
응? 둘 다, 아니, 내 거 폰에서는 네 목소리가 훨씬 커.
응. 그래?
내 한 세 배 정도?
왜냐하면은 너는 몰폰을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좀 떼고 해서 스피커를 틀어야 되겠지.
음,
스피커는 스피커를 하는 소리만큼 그만큼 목소리 크게 해야 되거든. 안 그러면 안 들린다고.
음,
야, 안- 방금 안 들렸다.
그렇군.
음, 음, 그렇다. 갑자기 목소리가 커졌다. 음, 심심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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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심하다.
음, 난 학원 가기 싫다.
음, 그래?
학원 가기 싫다고 나 대신 가주라.
싫은데?
응, 가줘.
난 이미 왔거든.
오늘 시험 보는 날이야. 가줘, 같이.
그래? 아, 미안해. 난 네가 하는 것도 힘들거든.
응? 어떤 거 하는데?
어?
음. 지금 나는 문법, 고등 문법과 고등 리딩을 하고 있지. 두 개나 하고 있다. 두 개를 간, 한 수업에 한다.
그렇군.
선생님 오셨으니 이제 끊어야겠다. 잘 가라.
빠이빠이.
네가 끊어라.
음. 따.
네, 방금 전에 녹음을 마친 네로미오, 네로미오와 메로입니다. 자, 일단 아까 전에 했으니까 이번에는 음, 노래를 한번 네, 메로 씨가 <laughs> 불러보시는 게, 아, 돼요, 안 돼요.
됐어요. 안 해요, 안 해요, 안 해, 안 사요, 안 사, 안 사요.
아니, 안 돼요. 안 사는 거 뭔 소리예요?
<laughs> 안 해요, 안 해요, 안 해요.
네, 어쨌든 어쨌든 그러면 진지하게 한번 오늘 배운 음, 뭐지?
기억 안 나?
<laughs> 아, 그 뭐지?
몰라.
그거 <laughs> 아니야.
<laughs> 기억나지 마라.
아, 노래 가사는 기억나죠?
기억나지 마라.
아, 넌 할 수 있어.
아, 기억하지 마.
한번 불러보겠습니다.
기억하지 마.
잠깐만, 저랑 메로가 한번 가위바위보를 해서 한번 결정해 볼 건데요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음. 가위바위보. 오케이, 이겼다. 예!
아, 망했어.
<laughs> 이겼다.
잠깐만, 잠깐만, 내가 이름을 풀어야 돼.
<laughs> 이겼다.
하지만 전 가사를 모름으로 그리고 박치의 음치임으로 저는 잘 못 부를 수도 있으니까 메로에 대해서 <laughs>
<laughs> 아, 야, 그런 게 어딨어. 아, 그런 게 어딨어. 내가 이겼잖아.
알아서 할게, 알아서 할게, 할게, 할게.
<laughs> 오케이. <laughs> 이거 진짜로 컨텐츠 해야지.
하나, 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. 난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. 그럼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있지요. 짜증나고 힘든 일도 신나게 할 수 있는 꿈이 크고 마음이 자라는 따뜻한 말 넌 할 수 있어. 큰 꿈이 열리는 나무가 될래요. <laughs> 너 없이 소중한 꿈을 이룰 거예요. 넌 할 수 있어. 와, 끝냈다. 와, 끝냈다.
와,
와.
난 안 한다.